안녕하십니까. KBS 엔잡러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박민정 PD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 멋진 여인을 이 배경 좋은 춘천에서 지금 뵙고 있습니다. 자, 누구신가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KBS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강희진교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 그리고 한국가창학회 우리 또 이사님, 강희진 이사님을 오늘 만났습니다. 이사님 노래 강사로 지금 왕성히 활동하고 계시고 정말 하시는 일이 대단하십니다.
네,
한국가창학회죠.
네,
가창학회에서 가창학이라는 우리 이호섭 회장님의 책이 나왔잖아요. 가요가창법.
네,
그걸로 교육하고 계시죠?
네, 네.
가요가창법이란 무엇이죠?
가창법은요, 여러분 태어나서, 이렇게 우리가 노래를 처음부터 부를 때, 시작할 때 누가 가르쳐줘서 부르지 않았잖아요.
네.
그냥 본인이 알아서 나오는 대로 그렇게 불렀는데, 그렇게 그런 방법으로 노래를 잘 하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또 노래가 안 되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안 되시는 분들은 이런 우리나라의 최고의 작곡가 이호섭 선생님께서 창제하신 그런 가요 가창법을 응용을 해서 이렇게 적용을 하시면 아주 노래를 잘 하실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 그것이 바로 노래 잘하는 법이군요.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노래를 잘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하는데 가요 가창법으로 법대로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laughs> 법대로, 가창법대로.
<laughs> 네네.
네.
그래, 우리가 교과서가 생겼어요.
네.
그렇죠?
네.
가요 가창학이라는 교과서로 저도 노래 강사로 많은 세월을 지금 함께하고 있는데 교과서가 생기니까 너무 좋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많은 분들도 가요 가창법, 가요 가창학 교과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강희진 이사님은 요번에 KBS 엔잡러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과정에서도 함께 교수진으로 함께 가잖아요.
네.
네, 어떤 마음이신가요?
조금은 생소한 그런 일인데요.
네.
제가 스마트폰 활용법을 최근에 이렇게 자세하게 많이 배웠는데, 정말 크리에이터 그 직업이 그런 스마트폰이나 SNS 그런 활용법을 많이 이렇게 응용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일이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공부를 스마트폰이나 SNS 공부를 많이 할 수 있고, 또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이렇게 조금 의기소침해 있고 했던 저였는데, 새로운 또 일을 이렇게 접하면서 새로운 직업인 스타트업 크리에이터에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하게 됐는데,
네. 네.
앞으로 가능성이 많고 희망적인 그런 직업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스마트폰도 쉽게 접하고 적용하셔서 크리에이터 일을 많은 분들이 하실 수 있으면 좋겠고, 특히 뭐 소상공인들을 이렇게 우리가 많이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이렇게 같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 바로 N잡러라는 요즘 신조어잖아요.
네.
N잡러란 다양한 직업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네.
우리도 N잡러, 정말 다양한 직업으로 함께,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세울 수 있고, 또 우리가 홍보 또는 리포터로서, 크리에이터로서 많은 사람들과 에너지가 함께 모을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네.
강희진교수님, 또 우리 크리에이터 과정에서 함께 잘해봅시다.
네. 네네.
네. 자, 이상 KBS 엔잡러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박민정 PD였습니다. 강희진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